불교는요, 여러분들 주변에서 뭐 믿는 부모님들, 할머니 뭐 이렇게 많이 보셨을 겁니다. 친구들 중에서도 불교를 믿는 분들이 있고요. 자, 여기 누굽니까? 바로 고타마 싯다르타. 우리는 석가모니라고 하는 그분이 되겠죠. 자, 여기 보면 우리는 보통 절에 가면요, 이렇게 좀 살이 포동포동하신 이런 부처님의 형상을 많이 봤을 거 아닙니까? 근데 실제로 다른 나라에서는요, 이러한 형태의 어떤 부처상, 석가모니상을 더 많이 이렇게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 이 불교에서는요, 고행, 선행 이런 것들을 굉장히 중시하기 때문입니다. 이럼으로써 뭔가 깨달음이 얻어지게 되고 그 깨달음을 통해서 열반으로 간다, 이런 얘기거든요. 그래서 불교는요, 누구에 의해서 만들어졌다? 요거는 석가모니, 고타마 싯다르타. 자, 석가모니에 의해서 어디서 창시됐느냐? 붓다가야에서 창시가 되었다. 요거는 인도의 북부 지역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우리 불교의 목적 이거 한번 이렇게 쭉 보도록 할까요? 자, 여기 보시면 차안과 피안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차안은 요쪽 강의 이 가장자리를 얘기하는 거고요. 피안은 강의 저쪽 편, 내가 있지 않은 저쪽 건너편의 가장자리를 얘기하는 겁니다. 자, 이쪽에서는요, 이미 이제 세상적으로 봤을 때 막 속세에 막 번뇌에 찌들어져 있습니다. 자, 그런 세계에 살고 있는 우리들이 뭔가 어떠한 수행과 고행을 거쳐서 깨달음을 얻고 열반에 이르게 된다, 이런 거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이 강을 건너가게 되면 결국은 궁극적인 깨달음을 얻고 정말 그 열반의 경지에 도달하게 된다, 이런 건데요. 자, 이 불교에서 이렇게 강을 건너갈 때 우리가 저쪽으로 갈 때 타고 가는 교통수단이 있어요. 그게 바로 뭐냐면요, 다음 그림 볼까요? 자, 이게 바로 뭐같이 생겼습니까? 바퀴처럼 생겼죠? 자, 이거를 법륜이라고 합니다. 법륜. 자, 무슨 뜻일까요? 자, 뭐 법자는 우리 불교에서 많이 쓰는 글자고요. 윤자는 수레바퀴 륜자입니다. 결국은 우리 교통수단이라고 하는 것은 수레를 얘기합니다. 수레. 그래서 우리가 수레가 있는데 그걸 타고 이제 같이 간다라는 건데요. 이 수레가 커다란 수레가 있고요, 조그마한 수레가 있습니다. 커다란 수레는 이제 이렇게 중생들을 다 같이 구제해서 같이 열반에 이른다라는 거고요. 작은 수레는요, 이게 거의 1인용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혼자 열심히 돌을 닦아서 이제 저쪽으로 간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것 때문에 우리가 흔히 들어본 대승불교와 소승불교로 나뉘게 되는 겁니다. 자, 정리를 해볼까요? 자, 우리 불교는요, 크게 세 가지 불교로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 우리가 많이 들어본 대승불교가 있고요. 두 번째로 소승불교가 있고요.
세 번째로 라마 불교가 있습니다. 라마교라고도 얘기합니다. 자, 요 세 개의 불교가 어떤 차이점을 가지고 있느냐? 자, 한번 보니까요. 대승입니다. 여기서 승자는요, 수레 승자예요. 그러면은 수레가 크다라는 얘기네요. 그러면 커다란 수레에 여러 사람이 같이 타고 열반의 경지에 도달한다 이런 얘기죠. 그러면 여기서 강조하는 건 뭐겠습니까? 바로 중생구제. 나 혼자만 깨달음을 얻는 게 아니라 여러 어리석은 사람들을 다 같이 구제해서 같은 커다란 수레 타고 같이 가자 이런 얘기죠. 그러다 보니까 중생을 구제하는 쪽에 초점이 맞춰져 있고요. 자, 소승불교는 수레가 작아요. 1인용인 거죠. 자, 그러면 이거는 뭐를 강조하는 걸까요? 바로 개인의 해탈, 그리고 열반, 깨달음이라는 거죠. 자, 우리 아까 사진 보여드렸던 고타마 시타르타는요. 현재로 치면 네팔인 거죠. 근데 예전에는 인도였거든요. 그 지방에서 태어난 장남이었습니다. 근데 막 거기 이제 세상을 살다 보니까 뭐 이런 세상이 다 있나 뭐 아마 이런 여러 가지 의문점들이 많이 들었겠죠. 그래서 만 29세에 이제 집을 나갑니다. 그런 다음에 그 전에 있었던 종교인 이 힌두교적인 방법으로 6년간이나 수행을 해요. 근데 깨달음을 얻지를 못한 겁니다. 근데 그랬다가 이제 불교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이 보리수 밑에서 가부좌를 틀고 열심히 이렇게 명상하면서 깨달음에 이제 이렇게 얻으려고 노력을 했더니 이제 나중에는 정말 궁극적인 깨달음을 얻었다라는 거죠. 그로 인해서 너무 기뻐서 한동안은 막 진짜 약간 실성한 것처럼 막 되게 기뻐가지고 이렇게 하시다가 나중에는 이제 그거를 설파하러 돌아다니신 거예요. 그로 인해서 나온 게 불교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개인의 해탈과 열반을 많이 강조하는 것이 바로 소승불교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거는 원래는요, 상좌부 불교라고 해야 되는 겁니다. 자, 상좌부라는 얘기는요, 약간 우리 기독교식으로 얘기하면 장로 같은 이런 건데요. 자, 이 대승불교 사람들이 자기네 구제에 좀 열을 올리고 있는 이 사람들을 약간 폄하시켜서 얘기를 한 게 소승이기 때문에 실제로는 대승과 상좌부 불교 이렇게 나누는 것이 좀 더 양쪽이 중립적으로 접할 수 있는 이런 명칭인 거예요. 그래서 개인의 해탈과 열반을 강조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자, 라마교는요, 요거는 중국의 티베트 지역 있죠? 자, 티베트 지역에 토착화된 불교입니다. 그래서 그 지역에 이전부터 있던 그 종교와 그다음에 불교가 같이 융합되어서, 자, 달라이라마 있죠? 우리가 지난 시간에 설명드렸던 뭐 법왕이라고 얘기했습니다. 법왕은요, 부처를 얘기하는 겁니다. 근데 환생한 부처를 믿는다. 그게 달라이라마입니다. 자, 그로 인해서 전파된 불교 바로 라마 불교가 되는 거고요. 자, 이것들은 어디서 현재 믿어지고 있느냐? 자, 대승불교는요, 한중일, 즉 동아시아로 전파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 들어와 있는 불교는요, 대승불교가 되는 거예요. 반면에 소승불교는 자, 어디 쪽으로 많이 넘어갔느냐? 요거는 인도 차이나 반도 있죠.
아니면 스리랑카 쪽. 그 다음에 티베트 불교, 요거는 어디로 넘어갔냐? 당연히 티베트, 그리고 그 옆에 있는 부탄, 그리고 좀 더 저쪽으로 넘어가면요, 몽골까지 전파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요런 식으로 전파가 됐는데 어떤 건지는 지도를 보면서 전파 경로를 보면 좀 더 쉽게 이해가 되겠죠? 같이 볼까요? 자, 여기 보시면요. 어디서 지금 나타났느냐? 인도의 북부에 있는 붓다가야 지방에서 창시가 되어서, 자, 이게 이제 동아시아 쪽으로 전파되기도 했고요. 자, 요거는 대승불교죠. 그 다음에 자, 요쪽 밑으로 쪽으로 전반적으로 내려간 게 소승불교. 자, 요렇게 전파가 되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티베트 쪽 그리고 몽골 쪽으로 전파된 게 라마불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형태로 전파되어서 현재 아시아 쪽에서 많이 믿어지고 있는 종교가 불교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